아니, 오늘은 젊은 분으로 모셨어요.
저번 때는 before after가 확실하던데 젊은 사람도 똑같이 잘 될까? 아니면 예쁘신 분이구나. 뭐 할 게 있는가? 보통 이제 사람들은 최대한 당겨달라고 하기 때문에 양쪽을 다 최대한 당기면 비대칭이 그대로 남을 수 있고 뭐 그런 거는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다행입니다.
되게 어려 보여요.
네.
어? 원장님 그거 붙이고 계셨어요?
어.
아니, 오늘은 젊은 분으로 모셨어요.
저번 때는 before after가 확실하던데 젊은 사람도 똑같이 잘 될까?
네. 네, 그분이 조금 처진 부위가 있더라고요.
생긴 게 있어?
그래서 미니거상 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음, 그러면 미니 거상도 이걸로 한번 가상성형 한번 해보지 뭐.
예, 한번 네, 좋을 것 같아요. 붙이는 스킬은 좀 느셨어요?
음, 많이 들었어.
좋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제가 모시고 올게요.
네.
원장님, 모델분 오셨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예쁘신 분이구나. 뭐 할 게 있는가? 어떤 일로 이제
제가 평소에 미니거상에 관심이 많았는데 삼십 대가 되니까 이 하관이랑 중안부 쪽이 좀 처져가지고 얼굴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요.
음, 음, 음. 중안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주름으로 치면은 팔자주름, 영어로 자울이지만 우리는 이제 심술보라고 하거든요. 두 가지 구조물이 미니거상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은 좋겠죠. 이 정도 어떠세요?
어, 좋아요.
음, 그래서 이런 걸 가상성형 통해서 한번 해보고 후에 이제 실제 수술도 괜찮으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얼굴이 비대칭이 심해서 교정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렇죠.
미니거상으로?
정답은 개선할 수 있다. 지만 사실 또 완벽하게 개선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모든 사람이 골격도 다르고 윤곽이라 그러는데 뼈 위치도 다르고 가운데를 했을 때 양쪽을 똑같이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골격 면에서도 광대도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턱끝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대칭을 만들 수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볼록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약간 더 당기고 좀 덜 당기고 조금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이건 가상 성형에서는 비대칭도 살짝 잡으면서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중안면부 하관 부분의 처진 부분을 여기 리프팅 테이프를 갖고 하관이랑 중안면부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올라가지 않았어요, 이게?
어, 어, 와, 와, 자연스럽다.
이렇게? 지금 약간 동안됐죠?
<laughs> 아니, before after는 확실한데 너무 많이 울어.
어, 어.
자, 제가 이제 리프팅 테이프를 붙였는데 실제 수술에서는 이제 여기 심술보 이렇게 당기는 게 실-, 목적이고 방향 자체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리게 돼요. 수술 부위는 이렇게 귀 앞에 부분에 일부 절개하고 삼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로 충분히 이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얼굴이 엄청 올라가서 십 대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음, 지금 리프팅 테이프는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비슷한 느낌은 느껴보실 수 있고 실제 나중에 수술을 결정하시게 되면은 비슷한 결과를 내실 수 있어요.
어때요? 이게 가상 성형인데 바뀐 게 보이죠?
네, 너무 확 보여요.
한쪽만 지금 한 상태, 지금 한쪽만 한 상태라서 이제 나머지 쪽도 한번 원장님 붙여드릴까요?
어. 요쪽 폭이 짧네.
응, 여기가 약간 두개골부터 돌아가가지고 여기 얼굴이 길고 여기가 이렇게 좀 짧아서 여- 여기
이쪽이, 이쪽이 넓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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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고 그러네. 그러면 이쪽은 많이 당겼으니 이쪽은 조금 더 올려야겠다.
음.
살짝만 당겨야겠다. 실제 수술에서는 심술보 부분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절개는 이 앞에 부분 이렇게 절개해서 꼬매는 수술인데, 리프팅 테이프는 전반적으로 실리프팅처럼 이렇게 당겨서 고정했던 모습입니다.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시는데요, 이제.
그리고 노하우가 없어가지고 여기만 봤을 때 비슷해졌어. 근데 여기가 차이 있어가지고 어, 여기는 강하게 당기고 좀 살짝 당기고, 이제 비대칭은 완벽하게 못 맞췄지만 여기 이 꼬리에서부터 이쪽이 좀 더 넓고 이쪽이 짜-, 좁아가지고 제가 당길 때는 이쪽에 세 개 당기고 이쪽엔 두 개를 당겨가지고 파워를 조절함으로써 요 간격은 어느 정도 맞췄어요.
어, 광대 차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보통 이제 사람들은 최대한 당겨달라고 하기 때문에 양쪽을 다 최대한 당기면 비대칭이 그대로 남을 수 있고 뭐 그런 거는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데.
다행입니다.
네, 되게 어려워 보여요. 제가 광, 옆광대가 좀 도드라진 편이라서 조금만 하면 이렇게 헬스해져서 좀 강해 보이는데 당기니까 이 얼굴 선도 좀 부드러워 보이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가 좀 갸름해졌죠.
네.
사실은 옛날에는 선을 날렵하게 하려면 뼈를 잘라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윤곽도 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리프팅도 같이 해줌으로써, 아니면 리프팅 단독으로도 약간 이렇게 V라인 효과를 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렇게 미니 거상 같은 거를 젊은 사람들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티가 확 나네.
괜찮아요?
<laughs> 티가, 네.
음, 잘 붙이지 진짜.
우와.
신기하다.
어, 완전 바뀌었어.
어, 확 올라갔다. 아니, 이게
<laughs>
나, 나.
여기가 이거 포토샵 한 것처럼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요, 여기를 안, 부, 안 비춰주면은 잘 된 것 같아.
네.
근데 여기 딱 비춰주는 이게 좀 살이 너무 우니까.
감사합니다.
아, 지금 수술한 건 아니라서.
<laughs>